이피엘 최고의 팀 중 하나인 첼시. 피온 팀 컬러 일만 명 기준 천육백삼십삼 명이 사용 중인 첼시. 첼시 출신 씨디엠을 찾다가 문득 궁금한 점이 생겼습니다. 이 선수 왜 안 쓰나요? 간단한 인적사항만 먼저 알아보자. 이름은 마켈렐레, 약발은 삼, 국적은 프랑스, 키는 백칠십사, 가능한 팀 컬러는 첼시, 파리, 레알, 마르세유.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 마켈렐레의 스탯을 확인해보면 우선 슈팅 관련 스탯이 매우 안 좋다. 수비 스탯에 모든 걸 올인한 모습이다. 또한 마켈렐레의 키는 백칠십사, 유저들이 애용하는 첼시 씨디엠보단 아쉬운 피지컬을 보유 중이다. 유저들이 애용하는 첼시 씨디엠은 누굴까? 빠르고 좋은 활동량으로 인기 많은 에시앙. 쉬운 초창기부터 모든 메타의 만능인 발락. 좋은 피지컬과 금빛 장발 소유자 프티. 공격형, 수비형 시즌을 선택할 수 있는 굴리트. 앞 선수들보단 확실히 아쉬운 스탯과 히온에서의 인지도를 보여주는 이 선수. 제가 한번 써봤습니다. 생각보다 감차는 잘 넣어주는 렐레시. 무지성 약발 크로스 테스트. 첸코 불합격. 오른발 감아차기 이 차 테스트. 역습은 한방이지. 지더블유 패스. 역습은 한방이지. 지더블유 패스. 패스도 나름 괜찮다. 운빨 다 써버린 약발 슛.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친구 약발 삼입니다. 보통 씨디엠과 비슷한 활동량과 수비 능력. 이런 장면이 많다. 아쉬운 속도와 피지컬. 마켈렐레의 수비와 패스는 쓸만했다. 약발과 피지컬의 아쉬움이 확실히 체감되는 선수. 그리고 스탯과는 다르게 슈팅 능력이 생각보다 좋았다는 점. 그래도 난 에시앙 쓸래.